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춥죠? 아, 오늘 왜 이렇게 추울까요? 눈도 오고 지금 <laughs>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는데 여러분들 준비 잘 단단히 하고 계셨나요? 이렇게 추워질지 몰랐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행복한 주말 되시고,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는 이렇게 해서, 네, 세 아이 묶었습니다. 이 아이들 24,000원짜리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굉장히 괜찮은 아이들이고요. 살짝 높아서 목대 있는 아이들 심기도 좋은 이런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72,000원인데요. 70,000원에 가고요. 70,000원에 가면서 70,000원에 가고요. 네, 이렇게 하나 더 선물 얹어서 70,000원에 이렇게 네 아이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세트. 네, 사이즈는 약간 동글동글한 11cm 나오고요. 높이는 13.5cm 나와요. 네, 동글동글한 이런 아이들입니다. 11, 입구 11, 높이는 13.5cm. 입구는 11cm, 높이는 13에서 거의 14cm까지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70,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롱분입니다. 롱분 이렇게 세 아이 묶었고요. 네, 60,000원에 갈게요. 60,000원 갑니다. 입구 사이즈 11cm 조금 모자라네요. 11 되는 아이도 있고요. 10.5cm에서 11cm, 높이는 13cm, 13cm 정도 나옵니다. 네, 살짝 안 되는 아이도 있어요. 11 곱하기 13 정도 보시고요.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네, 60,000원 가고요. 네, 이렇게 하나 더 갈게요. 4개, 네 아이 이렇게 60,000원에 네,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사각이에요. 사각, 살짝 둥근 사각이죠? 네, 이런 느낌. 이렇게 해서 60,000원에 네, 이렇게 네 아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 이렇게 해서 세 아이 60,000원 가고요. 네, 이 아이들도 이렇게 하나 선물 얹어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11cm 됩니다. 10.5에서 조금 큰 아이들은 11cm. 네, 10.5에서 11 정도 나오고요. 키는 13, 13, 13.5cm 정도, 13에서 13.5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네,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60,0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또 이 아이들도 60,000원짜리 아이들이죠. 세 아이 묶었습니다. 네, 아, 20,000원짜리 아이들. 세 아이 묶어서 60,000원이고요. 11cm, 높이 11cm 정도 나와요. 11 곱하기 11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11 곱하기 11 나오고요. 네, 이렇게 하나 선물 갈게요. 같은 아이. 네, 꽃잔치죠, 꽃잔치. 네, 이렇게 사각, 정사각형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사이즈 괜찮고요.
네, 정사각형이라 정리하기도 좋고 11 곱하기, 네, 높이는 10.5에서 11 정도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묶었습니다. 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정사각형 아이들 정리하기도 딱 좋고요. 네, 이렇게 해서 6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 요 아이들 한 세트 남았는데 네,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세트 묶어서 7만원 팔던 아이들이죠. 14,000원짜리 아이들. 이렇게 5개 묶었고요. 네, 11 곱하기 11cm, 11 곱하기 11cm 되는, 입구는 10에서 11, 높이 11cm 정도 되는 이런 통병, 미니 통병 아이들입니다. 네, 이렇게 5개 묶어서 7만원이고요. 네, 이 아이들도 이렇게 하나. 네, 이 아이들 한 세트밖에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세트, 네, 7만원에 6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 이렇게 4아이 묶었습니다. 4아이 묶어서 10만원이죠. 25,000원짜리 아이들 사각분 사이즈 괜찮습니다. 13cm 나오고요. 높이도 12cm 정도 나와요. 네, 조금 넓은 아이들은 13 나오고요. 조금 좁은 아이들은 12cm 나옵니다. 높이도 12cm, 12, 입구는 12에서 13, 높이는 12cm 정도 나와요. 네, 이렇게 해서 4아이 묶었습니다. 4아이 묶어서 10만원이죠. 10만원 세트. 네, 이렇게 10만원 세트 구매하시면, 네, 이렇게, 네, 하나 더 선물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아이들이에요. 네, 노란색이죠, 이 아이는. 이렇게 앞에 살짝 모래도 붙어 있고요. 네, 이렇게 널찍한 사각입니다. 위로 넓어가지고 식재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나중에 분갈이 하실 때도 좋고요. 와, 지금 바람 장난이 아니네요. 네, 이렇게 해서 4개 구매 시 하나 선물 얹어서 10만원에 5개 이렇게 개당 2만원 꼴이죠. 네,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한 세트 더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12 곱하기 12 되는 아이들. 네, 12 곱하기 12, 12 곱하기 12.5, 네, 12에서 13 입구는 높이는 12cm 정도 되는 아이들 이렇게 4아이 묶어서 10만원 가고요. 네, 통굽다리라 너무 괜찮죠, 이 아이들. 네, 이렇게 사이즈도 괜찮고, 네, 통굽다리예요. 네, 이렇게 해서 4아이 10만원 가고요. 네, 이렇게 하나 더 선물까지 얹어서 이렇게 10만원에 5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 네, 이렇게 5개 오늘 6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작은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이 조금 더 작아요. 네, 10cm 높이 9cm입니다. 10 곱하기 9cm. 이렇게 5개 오늘 6만원에 갈게요. 통굽다리. 이렇게 조금 낮은 이런 느낌의 아이들입니다. 쪼꼬미들 심어놓으면 귀엽겠죠? 네, 그래도 입구 사이즈 은근히 큽니다. 11cm 나오는 아이도 있어요. 높이는 10cm.
네, 입구 사이즈 10cm 정도 보시고요. 높이는 9에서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5개 오늘 6만원에 가겠습니다. 이 아이들도 네, 많이 할인된 가격이죠. 네, 이렇게 이 아이들도 뭐 반품 받아왔기 때문에 뭐 정가에는 올려드릴 수는 없고 이제 조금 할인해서 이렇게 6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 이렇게 해서 9만원 세트, 네, 9만원 세트 갈게요. 사이즈 대비 너무 괜찮은 아이들이죠. 끝에서 끝 15cm 나옵니다. 안지름 13cm, 13.5cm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12cm 정도 나와요. 네, 안지름만 재드릴게요. 14, 14, 높이 11에서 12, 네, 높이 11에서 12, 네, 12cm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높이 12cm. 사이즈 굉장히 좋네요. 13.5cm, 이렇게 14cm, 높이는 12cm, 사각입니다. 너무 예뻐요, 아이들. 네, 이렇게 전도 예쁘고, 네, 살짝 낮은 이런 12cm 되는, 뭐 그렇게 낮지도 않죠. 사각입니다. 이렇게 배도 나와 있고요. 너무 디자인 너무 예쁘고 식재해놨을 때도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들 가성비 좋은 아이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네, 9만원 가고요. 네, 이렇게 갑니다. 네, 이렇게 하나 얹어서 네, 9만원에 네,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네, 직사각 롱분이죠. 네, 35,000원짜리 아이들 세 아이 묶어서 105,000원입니다. 14.5cm, 이렇게 11.5cm고요. 높이는 17.5cm 정도 돼요. 높이는 17cm, 높이 17.5, 18cm, 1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4, 14.5 끝에서 끝, 이렇게 보시면 11.5. 네, 높이는 18cm, 14, 11, 18cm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직사각 통다리, 게다가 통다리입니다. 굉장히 깊어요. 안에 굉장히 깊은 롱분입니다. 직사각 롱분. 네, 이렇게 세 아이 묶으면 105,000원이죠. 네, 이 아이가 이제 딱 4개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네, 이렇게 색깔별로 4개 남은 거 몽땅해서 105,000원에 이렇게 네 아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놓으니까. 네, 이렇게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트는 이 아이들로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서 지금 바람이 막 불었는데 하우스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진짜 무서웠습니다. 날아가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이 생각까지 할 정도의 바람이 막 엄청 많이 불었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날씨 추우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네, 조금 해가 나기 시작하긴 하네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